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성령이 막으심으로 그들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가서 무시아의, 무시아 가까이 이르러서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하였으나 예수의 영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에 이르렀다. 아멘. 인간 세상에는 하나님과 무관한 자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세상은 이런 자들을 내버려 둡니다. 소수이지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친밀한 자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과 친밀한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어떻게 하셨는가를 보게 됩니다. 요새는 다른 사람과 말과 글을 주고받는 일이 편해졌습니다. 비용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처음 휴대폰이 나왔을 때는 월 만 천 원인 표준, 표준요금제를 사용했습니다. 무료 통화가 월 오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로 받기만 했습니다. 전화를 걸 때는 유선 전화를 사용했습니다. 특히 휴대폰에 그렇게 했습니다. 한번 선교사님이 잠시 오셨는데 폰 좀 쓰자고 말씀하셔서 안 된다 그랬습니다. 지금도 이 일이 마음에 걸립니다. 지금은 월 팔천팔백 원 내고 전화 통화는 무제한입니다. 휴, 문자 발송도 무제한입니다. 전화 걸고 싶을 때 휴대폰이든 어디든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문자도 마음대로 사용합니다. 요새는 카톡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이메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량이 큰 정밀한 사진들은 이메일로 보내야 됩니다. 구태여 손편지를 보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요새는 인터넷을 할 때 필요한 데이터가 부족해서 아껴 쓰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데이터를 마음대로 쓸 수 없습니다.
한 달에 이 기가만 무료로 사용하고 이후는 저속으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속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속도가 느려서 쓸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님과도 늘 주고받는 정보 교환이 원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이게 안 되면 지금 천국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적도 없습니다. 복음이 어떻게 해서 먼저 아시아에 전파되지 않고 유럽에 전파되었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복음이 동, 동쪽으로 향해서 아시아로 전해지지 않고 서쪽으로 가서 유럽에 먼저 전해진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먼저 유럽에 전해져서 동양보다 뒤처졌던 자들이 앞서가게 되었습니다. 발에 똥을 묻히고 다녔던 서양 사람들입니다. 서양 건물은 예전에는 화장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사용하다가 부셔야 합니다. 쓸 수가 없습니다. 미개한 자들에게 복음이 먼저 시급하게 전해져야 했습니다. 서양 사람들과 중국인들은 아버지, 할아버지 이름을 공공연하게 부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한국인들은 아버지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는 예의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을 실은 배가 유럽으로 향했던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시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사람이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휘하셔서 구원할 자를 구원하는 겁니다. 육 절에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성령이 막으심으로 그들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 갔어라고 했습니다. 아시아는 흑해와 지중해 사이에 위치했습니다. 소아시아 지방에서 가장 서쪽에 위치한 주인데 에베소가 그 중심지입니다. 로마의 영토였습니다. 칠 절에 무시아 가까이 이르러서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하였으나 라고 했습니다. 무시아는 소아시아 서북부입니다. 비두니아는 소아시아 북서부입니다.
무시아에서는 동북쪽에 위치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북동쪽으로 가면서 소아시아 지방에서 전도하려고 했습니다. 칠 절에 예수의 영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의 영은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육 절에서는 아시아 전도를 막으셨습니다. 칠 절에서는 비두니아 전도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이 전도하지 말라고, 바울에게 전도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휘하셔서 시급하게 복음을 전할 다른 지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가는 길을 막아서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자꾸 막으실, 막으실 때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장기대 박사님은 대학 시험을 칠 때 의대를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떨어지고 나서 의과대학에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시험에 붙었다고 하면 의사가 되지 못했을 겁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지금 개성고등학교인 부산상고를 졸업했습니다. 농업시험에 학, 상고를 졸업하고 부산상고를 졸업하고 농, 농협시험에 시험을 쳤는데 떨어졌습니다. 붙었으면 평범한, 평범한 은행가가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됩니다. 불합격했다고 해서 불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는 자는 불합격하는 것이 복입니다. 친구 중에 어떤 사람은 대학을 졸업하고 중고등학교 교사가 되려고 하는데 대학 다니는 동안에 교직 과정 이수를 하지 않아서 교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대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교사 자격증이 있었다면 교수가 되지 않고 교사를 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는 길을 막으시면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길로 가면 됩니다. 사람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람이 자기 뜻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람의 생각은 온전하지 못합니다. 잘못 판단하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뜻, 뜻을 막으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면 됩니다. 항상 자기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됩니다. 일꾼은 섬김을 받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섬김 받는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그렇게 해야 되죠.
일꾼이 한 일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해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자신을 되돌아보고 남의 의견이 옳으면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더 나은 일꾼으로 자라갑니다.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누가 잘못했다고 하면 나는 이제는 일 안 하겠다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자세를 가지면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없습니다. 일을 하고 다른 사람의 평가를 듣고 자신을 고쳐 나가야 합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쓸데없는 자존심은 버려야 됩니다. 섬김을 받는 사람을 위해서 섬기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은 권세를 부리고 대접받으라고 세운 게 아닙니다. 국민을 위해서 일하라고 세운 겁니다. 국가를 대표해서 나라 일을 하라고 대통령으로 세운 겁니다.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매를 맞을 겁니다. 팔 절에 그래서 그들은 무시아를 지나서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무시아를 그냥 통과했습니다. 바울이 무시아를 그냥 통과했는데 왜냐하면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강력하게 바울의 전도 여행을 주관하셨습니다. 무시아를 통과하는 것이 성령님의 뜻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일정도 성령님의 뜻대로 하셔야 합니다. 성령께서 나의 삶을 주관하시게 해야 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전화하라고 하는 사람에게 전화해야 합니다. 팔 절에 드로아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드로아는 무시아 서쪽에 있는 에게해 연안의 항구 도시입니다. 이 도시를 통해서 아시아와 유럽이 연결되었습니다. 정식 명칭은 안드 알렉산드리아, 알렉산드리아 드로아입니다. 주전 삼백십 년경에 알렉산더 대왕의 후계자인 안티고누스가 건설했습니다. 아구스도가 로마의 식민지로 만들었습니다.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때에 이곳을 통과했습니다. 하나님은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지휘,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고 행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이심을 인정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시게 해서 천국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